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능특강 라이트 수업 진행 중이고 오 강의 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eaning matching, 의미 매칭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를 매칭시킨다. 이거는 밑에도 예시가 나오지만 뭐 단어 공부할 때 생각하시면 돼요. 예, mother 이렇게 나오면은 엄마 이렇게 매칭을 시키죠. 예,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어쨌든 의미 매칭은 is a process, 과정이다. 무슨 과정이냐 하면은 어, 여기까지 끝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병렬 구조. Recognizing, accessing. Access는 접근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 번하고 이 번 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오케이? 첫 번째는 그 메시지 안에 있는 element, 요소게, 요소겠죠. 요소는 지시 대상. 다시 말하면 여기서 엄마. 오케이? 요걸 말하는 거죠. Referent는 지시 대상이라는 뜻이고요. 이것을 인식하고요. 그 다음에 accessing, 접근하는 것이다. Our memory, 우리의 우리의 그 기억을. 그래서 to find the meaning 이렇게 되는 거고, 이러한 요소들을 위하, 위해서 우리가 기억한, 우리가 암기한 그런 의미들을 찾아내는 것이다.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 형 이런 세 개의 단어를 우리가 외워놨어요. 그 다음에 mother를 봤어요. 그럼 우리가 우리가 외워놨던 이 세 개 중에서 어떤 거를 의미로 해서 접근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this is, 이것은요 상대적으로 비교적 자동 자동 어 임무, 자동적인 일이래요. 처음엔 자동이 아니겠지만 나중에 자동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엄마 이러면 딱 매칭시키지 않, mother 딱 이러면 매칭시키지 않아도 엄마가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나중에는 어, it may require a great deal of, 자, 요거는 much란 뜻이고요. To learn to recognize symbol in media message. 자, 미디어에 있는 메시지를 처음에 어, 메시, 메시지에 있는 상징들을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어, 많은 노력이 필요할 수도 있다. 그리고 to memorize their standard meanings. 그들의 기본적인 의미, 표준적인 의미. 그러니까 어떤 단어가 갖고 있는 기본적 의미가 있죠. 근데 이거를 이제 문맥에서 우리가 활용해서 조금 다르게 이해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의미를 기억하는 것은 조금 어, 노력이 필요할 수도 있다. 여기는 이제 it이 가주어고요. To learn과 to memorize 이렇게 진주어 구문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배우고 메모하는 것이, 그러니까 암기하는 것이 약간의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한다. 됐죠? 자, 근데 once learned, 일단 학습이 되면, 여기 좀 중요한데 조금 이따 보고요. 일단 학습이 되면 이 과정은 루틴이 돼버린다. 루틴이 돼버린다는 것은 일상이 돼버린다. 그래서 위에서 아까 자동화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여기서 요거 자동화라고 얘기한 게 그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once learned는 여기다가 They are를 써놓으세요. They are이 생략돼 있습니다. 그리고 they are이 생략돼 있어요. 일단 여기서 once 일단 그것들이 학습되어지고 나면, 학습되면, 오케이. 그래서 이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이 standard meanings가 되는 거죠. 아니면 뭐 symbols가 되거나 어쨌든 앞에 나와서 우리가 어, 배우고 인식했던 암기했던 것들이 일단 한번 학습되면이 되는 거니까 once they are learned요. 자, 이건 시험에 잘 나오겠고요. 어, 주의해야 될 것은 once they를 쓸 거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게 틀리는 거예요. 이게. Once 다음에 they를 쓸 거면 are까지 써줘야 되고요. 안 쓸 거면 아예 안 써서 이렇게 써줘야 된다. 알겠죠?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시가 나오죠. 예를 들면, 이건 예를 들면 이거예요. Think, 이거 for example 바꿔도 상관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예를 들면 think back to, 생각해봐 그때를. 언제냐면 you first learned to read, 네가 처음에 읽, 읽는 것을 배우는 때를 생각해봐. You had to learn, 배워야만 했다. 어, 이 페이지에 프린트된 프린트된 거니까 printed 프린트된 단어들을 인식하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그 다음에 너는 외워야 된다. 각각 단어의 의미를. 그죠? 처음에는 그렇겠죠. 음. 다음, the first time that 아니면 when도 가능해요. 여기서는 생략되어 있고 you saw the sentence Dick threw the ball to Jane. 딕이 제인한테 공을 던졌다 라는 문장을 네가 처음 봤을 때 이것은 요구한다. 상당한 노력을. 뭐 하기 위해서? To divide the sentence into word요. Divide A into B니까 A를 B로 나누는 거죠. 이 문장들을 문장을 단어들로 어, 나누고 그 다음 to recall the meaning of each word, 각 단어의 의미를 암기하고 그다음 to put it together, 한데 묶는 거죠. 한데 합치는 것은 많은 노력이 필요로 했다라는 거죠. 처음에는. 그죠? 그 나중에는 이런 문장 딱 보면 어때요? 그냥 한 번에 읽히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병렬 구조 가주어고요. to 부정사 일 번, 이 번, and 삼 번 이렇게 병렬 구조다 알아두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다음. 근데 이제 with practice, 연습을 하다 보면 이거죠. 연습을 하다 보면 you are able to perform this process more quickly. 더 쉽고 더 빠르게 이 과정을 할 수가 있다. Learning to read in elementary school, 학- 초등학교에서 읽는 것을 배우는 것은 본질적으로 the process of being able to recognize a longer list of referent and to memorize their denoted meaning이에요. 그러니까 초등학교에서 읽는 것을 배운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과정이다. 무슨 과정이냐 하면 referent, 의미가 있는 지시 대상의 긴 목록을 인식하는 것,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과 그 다음에 denoted meaning이라고 하는 것은 표시된 의미예요. 표시된 의미를 기억하는 것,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과정을 의미한다. 오케이? 여기서는 요렇게 요렇게 병렬입니다. 알아두시고. 알겠죠? 여기서도 이게 부사라는 게 좀 은근히 시험에 잘 나와요. essentially, 본질적으로. 이거는 뒤에 있는 이런 걸 꾸며준 게 아니라 이 is를 꾸며준다고 보시면 돼요. 본질적으로 과정, 본질적인 과정이다 아니라 본질적으로 뭐뭐 할 수 있는 과정이다. 이다를 꾸며주고 있어요. 이다. 근데 이게 조금 이해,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암기해 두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부사라는 거, 요거. 형용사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알겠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쓸데없는 얘기를, 쉬운 얘기를 장황하게 어렵게 써놓은 글입니다. 예, 그래서 뭐 이거 뭐 어떤 내용이에요? 우리가 의미를 기억하고 뭔가를 학습하게 되는 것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자동적인 작업이 되는 것이다. 연습을 통해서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죠. 별거 없습니다. 알겠죠? 여기까지 일 번 어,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